잠깐만요. 삼 분만 투자하세요. 여러분 혹시 주식 하세요? 종목을 잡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내가 하락하는 주식을 무서워서 못 사는 이유는 여러분들은 항상 상승하는 주식에 추격 매수를 했기 때문입니다. 다만 하락하는 주식을 샀는데 더 떨어지면 어쩌지 하는 불안감에 매수를 못하죠. 예를 들어서 A라는 주식의 저점 매수인데 그 타이밍을 못 잡죠. 하락하는 주식에 매수할 수 있는 좋은 기업과 나쁜 기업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쁜 기업은 사 년 연속 적자가 나는 기업이나 관리 종목, 우선주, 거래량이 적은 주식, 이 네 가지에 해당되는 기업들이 저는 나쁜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첫 번째로 사 분기 연속 적자가 나는 기업, 이천십팔 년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영업이익이 지속적으로 적자가 나죠. 이런 기업은 안 좋은 기업이에요. 두 번째로 나쁜 기업은 관리 종목입니다. 종목 코드 옆에 종목명이 있어요. 관리, 관자 써 있으면 관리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은 나쁜 기업에 해당이 됩니다. 앞에 종목명은 가려져 있지만 증자라고 붙어 있죠. 네, 이런 증거금 백 퍼센트 주식들은 매매를 하지 말아야 되는 주식이에요. 왜냐하면 증권사마다 이 증거금 백 퍼센트가 되는 거는 이제 신용 매매가 안 되는 겁니다. 재무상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증거금 백 퍼센트짜리 주식들은 피해 주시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좋은 기업은 성장성 지표가 좋은데 단기적으로 실적이 안 좋아서 주가가 하락했을 적에 우리는 이 주식을 저점 매수 기회로 활용하셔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호텔신라라는 회사입니다. 자, 호텔신라는 코로나십구 때문에 실적이 안 좋아졌죠. 그래서 주가가 지속적으로 하락했습니다. 근데 이 회사는 코로나십구가 회복이 되면 실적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회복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건 오히려 매수의 기회로 활용하셔야 됩니다. 대한항공을 보겠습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항공산업이 좋지 않지만 중장기적으로 봤을 적에는 실적이 turnaround 할 수 있기 때문에 악재라든가 단기적으로 하락했을 적에는 오히려 매수의 기회로 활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어, 매수 포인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 좋은 기업에 해당되는데 단기적으로 실적이 안 좋아서 하락하는 주식, 이 분기 실적이 예상 컨센서스를 하회했다, 혹은 증권사 레포트에서 목표가 하향의 뉴스가 나오면 어, 이렇게 좋은 기업들은 오히려 저가의 매수의 기회로 활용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기업의 단기적인 악재가 나오고 고점 대비해서 오십 퍼센트 밀린 주식, 예를 들어서 현대바이오라는 회사입니다. 최근에 고점이 육만 육천 원까지 올라왔죠. 오십 퍼센트가 밀린 자리가 삼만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나서 저점을 찍고 올라가죠. 최근 삼 개월 고점 대비해서 오십 퍼센트 밀린 주식은 매수의 포인트로 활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까지 좋은